안녕하세요. 유돈로우 채널 법무법인 지금의 김유돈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소유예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소유예가 뭘까요? 기소는 검사가 범죄에 대해서 법원에 처벌해 달라고 심판을 청구하는 법적인 행위를 기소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기소권에 대해서 검사만이 할 수 있도록 기소 독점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님들이 기소할지 말지를 독점적으로 판단해서 그 권한을 행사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나라 검사님들에게는 또 어떤 권한이 있냐면요, 바로 기소를 유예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굉장히 막강한 권한인데요. 이거는 범죄가 있는데도 피의자를 선처하고 용서하는 차원에서 아예 기소를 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소유예 처분이고요. 사실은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내려질 수 있는 가장 경한 선처가 바로 기소유예입니다. 우리 법무법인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기소유예를 받을 수 있는지부터 제일 먼저 묻곤 하십니다. 기소유예 처분을 받게 되면 바로 그 즉시 그 형사 절차가 종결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처벌을 받지 않게 되고요. 소위 말하는 형사 전과에도 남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전과라고 하면 보통 빨간 줄 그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형사 전과라고 하면 엄밀히 말하면 범죄 경력 조회를 했을 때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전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게 되는데요. 바로 이 범죄 경력 조회에서 아무런 조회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구별해야 될 것이 범죄 경력 조회가 아니라 수사 경력 조회라는 것도 있습니다. 수사 경력을 조회하는 그 데이터베이스에는 기소유예 처분이 남긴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전과에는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소유예 처분을 받으면 거의 불이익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 기소권 여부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사에게 독점적으로 기소권을 주었고, 기소 여부는 검사의 재량에 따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검사의 성향에 따라서 기소유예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하는 한 네 가지를 충족하면 기소유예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첫째, 범죄의 죄질이 가볍다. 둘째, 죄를 인정하여 반성하고 있다. 세 번째는 전과가 없다. 또는 동종 전과가 없다. 넷째는 피해자와 합의하여 피해가 회복되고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이러한 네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기소유예의 가능성이 매우 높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소유예를 받기 위한 형사 변론 전략을 짤 때는 먼저 죄를 깨끗하게 인정을 하고 반성하고 합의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죄를 인정하면서도 죄 질이 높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왜 이런 잘못을 했는지를 검사님께 잘 설명을 해서 아, 이 사람이 그래도 잘못은 했지만 이해받을 부분이 있구나라는 점을 잘 변론해야 합니다. 제가 처리했던 사건 중에 뭐 이런 건이 있었습니다. 군대 내 사건이었는데요. 선임병이랑 후임병이랑 친하게 지냈는데 선임병이 장난으로 이 후임병 뒤를 와락 끼어안으면서 자신의 성기 부인을 엉덩이 이렇게 좀 문지른다거나 아니면 뭐 담배를 좀 빌려달라 그러는데 담배가 없다고 하니까 왜 담배가 없어? 그러면서 이렇게 후임병이 입었던 조끼를 이렇게 흔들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사소한 행동처럼 비춰질 수도 있지만 앞에 행위는 군인 등 강제 추행죄에 해당하는 행동이었고요. 두 번째는 군인 등의 역내 폭행 행위였단 말입니다. 그것이 죄가 인정이 되면 크게 처벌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 자신이 깨끗하게 인정을 했고, 선임병과 후임병 사이에 원래 친하게 지내는 사이여서 서로 이렇게 투닥투닥 장난도 치던 사이였음을 잘 설명도 드리고, 당연히 그 후임병과 합의도 다 하고 용서도 받은 사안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던 사안이 있습니다. 참고로 불기소 결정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불기소 결정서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 보면 검사님이 왜 이거를 불기소하고 기소유예를 해줬는지를 이렇게 적어놓으셨습니다. 피의 사실이 인정된다. 이 말은 유죄라는 소리죠. 근데 초범이다. 효과가 없다. 이 범행의 경도가 그렇게 중하지 아니하다. 합의했다. 반성하고 있다. 이런 점들이 다 인정됐기 때문에 이렇게 기소유예를 해주셨음을 불기소 결정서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기소유예를 받는 방법과는 좀 반대되는 얘기이긴 한데요. 본인은 정말 잘못한 게 없는데 기소유예를 받아서 오히려 억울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사실은 불복 절차가 없어서 헌법소원을 제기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비 오는 날 편의점에 갔는데 자기 우산이 아니라 옆에 우산을 들고 나왔어요. 근데 CCTV를 보고 다른 우산을 가져간 사람을 잡아서 절도죄로 입건이 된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아, 이게 내 건 줄 알고 헷갈려서 가져갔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무죄를 주장했는데 아예 그냥 검사님이 기소유예 처분을 해버린 겁니다. 이런 경우 억울할 수도 있겠죠. 본인은 죄가 없는데 어쨌건 국가기관에서 죄가 있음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 헌법소원을 제기해서 이러한 기소유예 처분이 잘못되었음이 밝혀진 경우가 있는데요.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헌법소원이 그렇게 판단한 이유는 우산이 접혀 있을 때는 두 우산 사이에 모양이 크게 다른 것 같지 않다. 술에 많이 취해 있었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었다. 그리고 두 우산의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것 같다. 뭐 이런 점들을 다 주장했더니만 기소유예 처분을 취소한 그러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소유예 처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한번 요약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기소유예 처분은 죄를 깨끗이 인정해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자신이 그런 죄를 저지름에 있어서 이해받을 수 있는 어떤 정황을 잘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피해자와 합의해서 피해자의 용서를 받으면 기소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런 점을 유의하셔서 변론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좋겠습니다.